여러분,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대한민국 사법 역사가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 쓰이고 있습니다. 좋은 쪽이냐고요? 아니요. 아주 더럽고 치사한 쪽으로 말입니다. 오늘 파란 직격탄 주제는 바로 법정 모독의 끝판왕 윤석열 잔당들의 추태입니다. 자, 여러분, 지난 십구 일 기억하십니까? 한덕수 전 총리의 내란 방조 재판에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변호인단, 그러니까 이 윤석열 정권의 호위무사들이 법정에서 난동을 부렸습니다. 오죽하면 판사님이 나가라 하고 퇴정 명령을 내렸겠습니까? 그런데 이 양반들 그냥 나갑니까? 아니죠. 거기서 소리 지르고 삿대질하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래서 판사님이 감치 십오 일을 딱 때렸습니다. 구치소 가서 콩밥 좀 먹고 머리 좀 식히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기상천외한 일이 벌어집니다. 구치소에 가려면 인적사항, 그러니까 주민등록번호를 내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 변호사라는 사람들이 배째라, 내 주민번호 못 준다, 이러고 버틴 겁니다. 세상에 길거리에서 술 먹고 행패 부리는 주폭도 경찰 오면 신분증은 줍니다. 그런데 법을 다룬다는 변호사들이 법의 허점을 이용해서 도망을 쳤어요. 구치소도 문제입니다. 신원 확인 안 되면 못 받아요 하고 돌려보냈답니다. 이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결국 이 난동꾼들 그날 집에 가서 아주 두 다리 뻗고 졌댔죠. 그리고는 유튜브 나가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재판장 이름을 부르면서 진관아 주접 떨지 마라 이랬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법정에서 일어날 일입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 시절 그들이 입만 열면 외치던 게 뭡니까? 법과 원칙, 공정과 상식 다 어디 갔습니까? 자기들 불리하면 법정 뒤집어 엎고 판사 협박하고 주민번호 숨겨서 도망가는 게 그들이 말한 법치입니까? 이건 명백합니다. 이재명 정부 들어서서 이제야 내란 음모와 국정농단의 실체가 하나둘 드러나니까 저들이 쫄리기 시작한 겁니다. 똥줄이 타는 거죠. 정상적인 재판으로는 도저히 승산이 없으니까 아예 재판 자체를 흙탕물로 만들어서 무력화시키려는 사법 테러입니다. 하지만 우리 이진관 부장판사님, 이번엔 진짜 화나셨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재판에서 딱 못을 박았습니다. 들어보세요. 앞으로 인적사항 안 가고 버티면 그 자리에서 경찰 불러서 현행범으로 체포해서 넘겨버리겠다. 이게 바로 정의입니다. 이게 바로 사이다죠. 감치 집행방해하면 공무집행방해 현행범입니다. 변호사 배지 달고 있다고 봐주는 시대 이제 끝났습니다. 판사님, 아주 잘하셨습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사법부의 권위를 보여주셔야죠. 그리고 저기서 공수처에서 보자라고 협박했다는 건 뭐 변호사님? 네, 공수처에서 꼭 보시게 될 겁니다. 당신들이 저지른 사법방해, 모독죄 싹 다 모아서 법의 심판대에 세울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들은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증인 신문 끝나고 윤석열 지지 외치고 도망간 방청객도 잡아서 감치한답니다. 법정이 무슨 팬미팅 장소입니까? 이재명